<laughs>
야식 뭐 드실 거예요? 전 주꾸미 볶음 남은 거 비벼 먹을 건데.
아유, 러시안 블루님 감사해요. 자, 근데 한 가지 잘못된 점이 있죠. 네. 남은 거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. 음식이 남았다는 건 일단 반성하고, 네, 그러면 안 돼요. 음식 남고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남은 거나, 와! <laughs> 사클로뎃! 사클로뎃! <laughs>
저녁으로 삼 인분 시켜서 일 점 오 인분 먹었어요.
음, 오케이.
위가 작아서 죄송합니다.
한번 봐줄게요. 어. 또, 우리 또 위대한 사람들이 또 한번 봐줘야지 또. 어. 아둔 도리도스. 자, 사클로뎃 경기 갑니다. 사클이면 보통 게임 터진다고요? 그래? 왜? 나만 살면 돼. 나만 쏘? 풍덩 해가지고 빠져나가면 되지. 이거 뭐야? 아, 나 이거 실내. 아, 나 실내 짜증나는데. 이거 어지럼증 있는데. 아, 그나마 이거 캐릭이라 다행이다.
엔티티님이 모둠을 시켰어야지 클로뎃만 사 인분 시켰네요.
<laughs> 고고! 수리 고고! 빡쳐서 버닝한다고? 찢어져, 찢어져. 그렇지, 여기 좋다. 여기 좋다. 여기서 하나 돌리면 되겠다. 어디니? 야, 여기 없니? 어, 아무것도 안 보여. 깜깜해. 어우. 발전기 있다. 오케이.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. 그래픽 낮음으로 하면 잘 보인다고요? 그래픽을 포기할 순 없지. 여러분들도 그냥 기계가 돌고 있다. 이것만 보시면 돼요.
자, 자, 내가 분명히 이거 하나 돌린다 그래서. 대성공. 더 이상의 뻥튀기는 없다. 이때 하나 돌려야 돼. 하나가 돌아가야 아, 이거 성공할 수 있겠구나, 이렇게 되는 거야. 다 됐어. 삑. 뭐야, 이것도 열리네? 뭐야, 저기도 돌렸잖아. 오, 살인마 저기로 가고 있다. 오, 살인마 밑으로 내려왔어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밑으로 내려왔어. 위에 거 돌려야 돼, 위에 거. 어디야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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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여기 소리 나는데 아래구나. 발전기 찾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네. 발전기가 아래 소리가 나는데? 어, 모른다, 모른다. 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아! 아이, 뭐야 이거! 덕구잖아! 아씨, 몰랐어. 나 진짜 톱인 줄 알았어. 아, 톱인 줄 알았어. 아, 나 톱인 줄 알았어. 아씨. 아이, 깜짝이야, 씨. 저거, 저것도 기어가면 안, 안, 안 걸려요? 아이씨. 저 기어가면 돼요? 아.
저 기어가면 되는 거야, 기어가면? 아, 몰랐네. 아, 엔비디아 밝기 조절? 나는 괜찮은데, 나는 괜찮아요. 여러분들이 보기 조금 어두운 것 같은데. 밑인가 보다. 돌려, 돌려. 어, 하나 남았네. 야, 우리 잘했다. 야, 거의 다 했다. 한 명도 안 죽고. 잘했다, 잘했어. 그래서 페이크로 이제 시선을, 적의 시선을 끌어줍니다. 우리 편을 구하는 거죠. 우리 편 어딨어, 근데 걸린 거. 어, 여기 있구나. 덧구야, 덧 봐야 돼. 판자. 판자. 아이씨. 아, 왜 또 나야? 아이, 뭐야. 아, 망했다. 어, 헛방. 분신술. 그렇지. 헷갈렸다, 나랑 쟤랑. 뭐야, 또 일로 오면 어떡해. 또 헷갈려서 나한테 오잖아, 쟤. 아이, 진짜. 아, 왜 이렇게 헷갈려해, 쟤. 아이. 갔다가 판자 쓰면서 내려가기. 그리고 판자인 데서 고치기.
아, 이 녀석아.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. 어? 아이씨. 아, 씨, 막다른 길이야. 안 돼! 안 돼. 이 지하에는 안 돼. 제발 지하에는 안 된다, 얘야. 제발. 안 돼. 다행이다. 어? 아니, 바로 앞에 있잖아, 고리가. 왜 때렸어? 너 나 왜 때렸어, 방금? 자, 이제 문도 열렸다잉. 어, 빠르게 구한다. 오케이, 나이스. 가자, 나가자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나가는 데 어디야? 이쪽이었나? 치료해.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나만 갖고 그래. 문 어디 열렸니? 안 돼! 안 돼! 왜 나만! 왜 나만! 왜, 왜 쟤네 셋이 나, <laughs> 쟤네 셋 다, 날 구해줄 거야. 날 구해줄 거야. 아, 바보 방금 고리 지나쳤어. 고리 지나쳤어. 고리 지나쳤다. 고리 지나쳤어. 실패다, 이 녀석아. 빠이빠이다. 어디야? 방금 여기였는데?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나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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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비켜! 야, 비켜! 길막하지 마! 야, 길막하지 마! 길막하지 마! 길막하고 있어, 이것들이. 클로덴데, 클로덴. 성공! 사 클로덴 전부 나가기. 한 번 더 맞으면 쓰러지는데, 씨. 아, 십구 랭 됐다. 아. 만 구천 점! 내가 제일 많이 왔다. 나이스. 히히히히히히. 즐거웠나? <laughs> 바퀴벌레 같다고?